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생활체육 초청 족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김청근 사무국장 사회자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은 뒤로 돌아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내빈께서는 일어서셔서 맞은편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전체 국기에 대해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선수단께서는 뒤로 돌아주시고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자리에 바쁘신 가운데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릴 때마다 많은 박수와 감사의 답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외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생활체육회 이만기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상남도 도의회 하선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김태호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계시는 최기봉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경남도당 대변인으로 계시는 홍태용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김천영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전국족구연합회 부회장으로 계시는 신대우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전국족구연합회 유재영 처장님 오셨습니다. 시군 회장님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장영환 김해시 족구연합회 회장님 겸 경상남도 부회장으로 계시는 장영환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창녕군 구강석 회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맹기윤 사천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은 거창의 이종희 회장님 오셨습니다. 남해군 전상복 회장님 오셨습니다. 함안군 진종윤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양산시 병광섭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도연합회 이맹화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도연합회 조성현 자문님 오셨습니다. 예, 이상으로 내빈 소개는 마치고, 예, 추가로 오시면 중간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번 도움 주신 공로패에 대한 전달은 전국족구연합회 신대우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수상자는 김해시 족구연합회 회장 장영환. 공로패 제2015-26호 김해시 족구연합회 회장 장영환. 귀하는 생활체육 족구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였으며 특히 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생활체육 초청 족구대회에 아낌없는 지원 및 저변 확대로 생활체육 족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15년 10월 4일 국민생활체육 전국족구연합회 회장 정원조. 예. 다음은 전년도 우승팀인 아림고로부터 우승기 반납이 있겠습니다. 경남족구연합회 김천영 회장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우승기 반납. 다음은 김해시 족구연합회 장영환 회장님으로부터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우리 족구 발전을 위해서 내비께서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참석해 주신 선수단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족구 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경남족구연합회 김천영 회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예, 우리 그 선수 여러분들의 자리 편안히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대사는 길게 안 할게요. 조금 앉았다가. 예, 저는 경상남도 족구연합회장 김천영입니다. 예, 여러분 추석 잘 쉬었습니까? 그런데 우리 저 뒤에 계시는 분들, 제 소리 들립니까? 들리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쪽에 좌측편에 우측편 거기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소리 들리면은. 예, 그런데 우리 그 다른 종목들도 가면은 이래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도 우리 족구만큼은 이래 대회할 때 참석도 좀 해주시고, 오늘은 안 하더라도 다른 데 다음에는 꼭 뒤에 계시는 분들 특권 누리지 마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정말 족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또 추석도 지난해 첫 주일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여러분들 128개 팀이 참석해 갔습니다. 정말 족구연합 회장으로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또 말씀드립니다. 오늘 또 이 대회를 빛내주기 위해서 많은 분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또 우리 서울에서 또 유재영 또 우리 족구연합회 우리 사무처장님, 또 그러고 우리 저 홍태용 우리 김해 각구 협의회 위원장님, 또 하선영 도의원님, 또 최기봉 우리 김해 을구 김태호 의원님 보좌관님, 그리고 또 우리 전국 연합회장 신대호 회장님, 그리고 또 도생활체육회 이만기 부회장님, 여러분들이 참석 많이 했습니다. 특히 또 우리 시군 회장님들 많은 분들 참석하신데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족구가 제가 또 회장으로 첫 대회입니다. 첫 대회인데 참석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예. 김해에서 또 대회를 하고 다음 또 대회는 다른 데서 또 대회를 하기로 하고 오늘 여러분들 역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아무 사고 없이 경기 진행하고 잘 마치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경상남도 홍준표 생활체육회장님의 격려사를 이만기 부회장님께서 대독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지요? 예. 경상남도 족구대회는 제가 도생활체육대회 때 가서 뵙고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정말 뜻깊고 소중한 자리에 우리 경상남도 생활체육회 회장님이신 우리 홍준표 지사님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격려사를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바쁜 도정 관계로 제가 대신하게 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많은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김천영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회장님과 그리고 김해시 우리 장영환 우리 회장님께 다시 한 번 더 집행부 여러분들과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태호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우리 최기봉 보좌관님, 또 김해시 새누리당 김해갑 즉 협의회 위원장이신 우리 홍태용 위원장님과 도의원이신 우리 하선영 도의원님 참석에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생활체육회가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이제 국민복지시대로 저는 한 걸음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 달에 국회에서 국민생활체육진흥법이 통과가 돼서 아마 이제는 생활체육이 더 활성화되고 또 생활체육 동호인들을 위해서 정부가 정책으로 많은 지원과 또 시설을 지원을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여러분들이 생활체육을 통해서 건강을 더 다지시고 또 건강을 다지셔서 더 오래오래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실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날, 화창한 날씨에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한 족구대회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전국족구연합회 정은조 회장님을 대신하여 신대우 부장님께서 축사를 대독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족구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천하장사 출신 이만기 우리 경남 생활체육회 그 부회장이 하신 말씀처럼 우리 생활체육진흥법이 통과되고 또 바야흐로 족구가 우리 국민국위의 중심으로 거듭나면서 이러한 대회를 전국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 많은 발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과 후원 덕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체육진흥법이 발생이 되고 또 여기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들께서 또 생활체육 특히 족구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참여와 열심히 하는 운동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대회 개회식에 그 잠깐 동안의 시간만이라도 단합된 모습을 보여줄 때, 타 종목과 확실한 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족구인들에 대한 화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인사말한 우리 이만기 씨는 우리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씨름 장사 출신이에요. 그럼 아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뭐 정치인도 다 된 것 같고 또 우리가 예전에서 많이 보지만은 내가 한 가지 참 그 안타까운 것은 이 양반이 발이 300mm인가 뭐 295mm인가 그렇더라고요. 왜 족구장에 와가 족구를 하고 싶은데 맞는 신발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발을 만드는 회사 같으면 하나 줄 건데 주지 못한 게 참 안타까운데 우리 저 유재현 시장이 좀 참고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잘 키워서 우리 족구 발전과 생활체육의 앞날에 써먹을 수 있을 땐 써먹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족구장에 오는 것도 반가운 것은 우리 경남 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 동호인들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즐거움입니다. 오늘 여기 사진 찍다 열심히 하고 있는 이봉래, 사실 우리 저 전국 족구연합회가 규약과 규칙을 만들고 지금까지 왔지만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심판법이나 경기 진행법에 대한 그 규정은 우리 경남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전국에 있는 동영상 역시 이봉래가 지금부터 20여 년 전부터 처음으로 만들어서 올려서 전국에 해가지고 이 족구 발전에 기한 이바지가 컸던 사람이에요. 그러한 사람들이 다시 우리 김천영 회장이 함께 재도약의 시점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기구도 뭐 비싸다 그럽디라. 뭐 몇백만 드는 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일선에 나와가지고 경남 족구 발전과 더불어 여러분과 더불어 족구의 국민과 또 족구의 전 세계화를 위해서 앞장설 것을 다짐하는 이러한 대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무엇보다도 참석하신 내빈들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서 족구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특히 하선영 도의원한테 많이 보내주십시오. 자, 족구 여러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내빈 인사는 마치고 이제 축전이 우리 김태호 국회의원으로부터 있기 때문에 잠시 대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생활체육 초청 족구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고 아울러 생활체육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경상남도 족구연합회 김천영 회장님과 김해시 족구연합회 장영환 회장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노력해주신 선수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격려의 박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김태호 올림. 다음은 선수 및 심판 대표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대표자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족구대회 참가 선수 일동은 본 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5년 10월 4일 선수대표 이정수. 선서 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족구대회 참가한 심판 일동은 본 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공정하게 판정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5년 10월 4일 심판대표 이병용.
예, 다음은 전국족구연합회 유재영 시장께서 격려금 전달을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0회 경상남도 연합회장기 생활체육 초청 족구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며 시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께서는 시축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냥 멀리.